2023년 2월 14일 시편 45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니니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석유관의 북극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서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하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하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인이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지는도다. 하나님이 여 주의 보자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귀는 공평한 귀이니라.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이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모략과 침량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은 오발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내 하나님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도로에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생 중 부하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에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도다 그 순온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어 갈 것이다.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46편, 하나님은 우리의 편한 처시여 힘이시니, 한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소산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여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다. 한신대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지존하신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성 중에 계시며 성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궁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며 땅이 녹았도다. 망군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 저다. 그가 땅을 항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시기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뚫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 도다. 이르시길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을 대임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이 여와께서 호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0편 47편 너희 만문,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와는 호들여오시고온땅의큰 왕이 되시미로다. 여와께서 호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그 사랑하신 야곱의 영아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 자다. 하나님의 무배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거심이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시0편 48편. 여와는 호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운 온 세계가 즐거하며큰 왕의 성 북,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망군이 여와의 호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시려다. 하나님의 우리가 증전 가운데서 우리의 인자심을 생각하나이다. 하나님의 주의 이름과 같이 찬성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사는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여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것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도다 시0편 49편 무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본 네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내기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와 오면 말을 풀리로다 제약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애워싸는 한난의 나를 내가 어찌 두려워하라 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 형체를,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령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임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강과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소리에 두기로 각착 사망의그들이 목자일 것이라, 장직한 자들이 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이름, 아름다움을 소멸하고 소리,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지, 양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소월해 권세에 건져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보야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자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로 생시에 자기를 축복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이 역대 조상들에게 돌아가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종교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시편 50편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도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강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기 하시려고 위에 하늘과 아래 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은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여 언약한 이들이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이 그의 심판장이심미로다내 백성아 들을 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고내 하나님이로다. 나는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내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선한 내 우리에서 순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살림의 짐승들과 못산의 가축이 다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로다. 내가 가령 두려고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수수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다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하나님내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기 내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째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역을 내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하고 워내 말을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가 연합하고 가늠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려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 도다. 내가 이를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명한 내 죄를 넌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 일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다.